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 스마일 초콜릿을 만들 건데 처음에 중탕을 시키려고 네, 전원을 넣고서 어, 예열 중입니다.
삼 단계로 했어요.
삼 단계로 예열을 했어요.
이 단계다.
이 단계입니다. <laughs> 네, 이제 색깔을 만들 거예요.
스마일은 노란색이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초, 초콜릿에 노란, 노란색 색소를 넣고
색소를 넣는 거예요? 어, 제가 보기엔 주황 같은데 노란색이에요?
칠한 노랑이라고 하네요.
아, 그래요?
그걸 한번 섞어보죠. 헉, 주황 색깔 같아! 어, 아닌가?
음, 주황 색깔이에요.
어떡해.
어, 노란색이 돼간다. 치즈처럼 노란색이 치즈를 부은 것 같아요. 어.
그래요?
그죠?
응. 되게 노란색이다, 노란색이다.
네.
되게 굳은 것 같아.
스마일.
이제 됐고, 이거를
막 듣고 있었는데 듣다가 흘렸어요. 안타깝습니다. 네, 아깝습니다. 네, 이거를
앞에를 자르고
자르고.
이 틀에 담아줄게요.
오, 귀여워요. 스마일 귀여워요. 잘하네요. 이런 거 거의 빨리 감기로 하는데. 저는 <laughs> 빨리빨리 움직이세요. <laughs> 저는 빨리 감기 못하니까 빨리 움직이셔야 됩니다.
너무 부담을 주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뜨거워.
뜨거워요? 오, 조심해요. 굉장히 뜨거우니까 초콜릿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거의 똥처럼 나왔네.
이건 스마일 초콜릿 만들기로 올리면 되겠다. 노란 스마일. 근데 노랗고 하얗네?
이게 마지막에
음.
제일 섞였나봐.
음, 음. 끝까지.
아까우니까.
끝까지. 아까우니까. 끝까지.
냉장고에서 굳히고 나온 스마일 초콜릿입니다.
한번 얼굴이 잘 나왔는지 볼까요?
네, 한번 봅시다.
오!
오호, 귀엽네요. 완전 스마일인데 약간 해골 느낌도 나네요. <laughs> 날라갑니다.
그래도 잘 나온 것 같긴 한데 공기층이 많이 들어갔다.
<laughs> 네, 진짜 잘 나왔네요. 공기층이 조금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처음 치고는 완전 잘 만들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잘 됐어?
네, 잘 됐습니다.
공기가 좀 많이 들어간 애들은 많이 들어갔네.
음.
초콜릿 먹어보는 거야?
초콜릿 먹어보니까
바나나 맞나요?
음, 아니요, 그냥 화이트 초콜릿 맛 나는데요?
맞아, 화이트 초콜릿에다가 한 거니까.
음.
그래도 많이 안 들어간 애들은 많이 안 들어가. 오, 얘는 진짜 잘 됐다.
음, 진짜 잘 됐네. 음, 진짜 잘 됐습니다.
오빠 그렇게 하면 부서지지 않을까?
안 부서지는데? 안 부서졌습니다.
음.
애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laughs> 날라가네요, 날라가. 얘를 어디다 또 얹을 거예요?
응, 쿠키에다.
음, 쿠키에다가 이걸 직접 판매한다고 하면 돈을 더 받아야겠어요. 인건비가 더 들어서. 초코도 직접 만드시고.
손이 많이 가지.
아, 이 초코를 파는 건 어때요, 그냥?
귀엽지?
음. 이 초코 시그니처 메뉴로 한 다섯 개 뭐 천 원 뭐 이렇게? 단가는 뭐 알아서 조정하시겠지만. 네, 친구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laughs> 친구들이 보였어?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